안녕하세요, 캘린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이틀 뒤인 월요일에 이제 저의 첫 근무가 시작이 돼요. 아무래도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하이브리드 시스템이라 그래서 일주일에 반은 재택근무, 나머지 반은 회사에 가서 일을 하는 시스템인데요. 이제 재택근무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을 이제 회사에서 보내주셨어요. 지금 픽업하러 갑니다. 이게 뭐야?
이게 보자.
야스.
오, 27인치네요. 캘린 씨 지금 쓰는 것보다 큰 거예요.
그래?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이거는 전날 미리 받았던 거고, 여기 안에는 이제 제가 회사에서 쓸 랩탑이 왔습니다. 그래서 어제 살짝 닦아놨고요. 이제 오늘 받은 두 개의 패키지를 뜯어볼게요. 뭐가 많네요. 아, 여기 ThinkPad docking station이 있네요. 도킹 스테이션.
되게 좋다.
괜찮은데?
이런 거 원래 되게 비싸요.
키보드인데 wireless가 아니야.
키보드.
<laughs> 진짜 이럴 수가다.
이럴 수가.
그리고 마우스. 설마 마우스도 심하네.
와, 게임하라고. <laughs> 게임하면은 무선보다는 유선이 낫거든요.
이거는 솔직히 못 쓰겠다, 나는.
아, 이거는 조금.
27인치 모니터가 왔습니다.
와, 이건 좋다. 와.
되게 좋아 보이긴 하네요. 네, 이제 이렇게 다 받았고요. 근데 사실 여기에 회사에서 주는 혜택 중에 하나가 약 $750 정도의 재택근무 환경을 만들 수 있는 지원금을 또 줘요. 그래서 저희가 $750를 가지고 최상의 재택근무 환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저희 집 서재는요, 이렇게 2층 로프트에 만들어 놨습니다. 이쪽이 제가 쓰는 책상이고 여기가 남편이 쓰는 책상이에요. 이렇게 올라가면요, 헤드위그가 있고요. 이렇게 돌게 되면 여기가 제 책상입니다. 옆에는 남편 책상이 있습니다.
네, 제가 제 홈 오피스를 이번에 꾸밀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점이 바로 posture인데요. 5년에서 6년 정도의 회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컴퓨터 앞에서 앉아있는 시간이 굉장히 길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가 거북목도 굉장히 심해지고 거북목이 심해지니까 두통과 어깨결림이 함께 왔었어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릴 제 홈 오피스는 저의 건강을 위한 제품들로 가득 차 있고요. 모두 내돈내산, 제가 직접 산 제품입니다. 제품 정보는 더보기란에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가장 먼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는 저의 스탠딩 데스크예요. 이건 5년 전에 오토노머스라는 회사에서 산 제품이고요. 저는 읽어야 되는 서류도 많고 회사 컴퓨터 그리고 아이패드까지 써야 돼서 책상대기 굉장히 긴 걸 샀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책상 높낮이를 제가 설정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장시간 앉아있지 않고 서서 일을 할 수 있어서 정말 최고의 추천 아이템입니다. 약 5년 전에 430불에 샀습니다. 저의 책상 의자인데요. 일단 목받침대가 있고 팔걸이가 있는 걸 샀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것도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저희는 아마존에서 등받침대랑 목받침대를 따로 사서 장착을 했습니다. 150불 정도 했고요. 등받침대는 32달러, 그리고 목받침대는 18달러 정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산 거는요, 바로 모니터 암인데요. 총 2개의 모니터를 달 수 있는 걸 샀고요. 저는 모니터 대신 랩탑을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는 아답터까지 샀습니다. 이게 굉장히 좋은 이유가 제가 원할 때 이렇게 당겨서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뒤로 아예 밀어놓을 수도 있고, 그러면 앞에 공간을 제가 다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목 건강을 위해서 모니터의 각도도 굉장히 중요한데, 하면 저는 이렇게 목을 엄청 올리고 이런 식으로 씁니다. 무조건 모니터 암은 진짜 강추 아이템이에요. 이 모니터 암은 제가 78달러 주고 샀고요. 그리고 이 랩탑 아답터는 20달러에 주고 샀습니다. 그 다음에 추천템은 바로 모니터에 달려있는 램프인데요. 저는 서류 읽을 때가 많아서 이렇게 따로 책상 램프를 놔두기보다는 모니터에 올라가 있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다른 스타일의 라이트를 쓸 수도 있고, 그리고 밝기도 제가 고를 수 있습니다. 이거는 40달러였어요. 그래서 최고. 그리고 마지막은 굳이 홈오피스에 없어도 되지만 있으면 정말 좋은 건데요. 바로 under desk treadmill입니다. 이거는 제가 산 지가 약 3, 4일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진짜 강추템입니다. 장시간 동안 앉아서 일을 하는 직업이고 최근 들어서 재택근무가 많아지다 보니까 저는 하루에 4,000보도 안 걸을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책상 밑에 트레드밀을 설치를 하면 일을 하면서 운동도 할 수 있는 그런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박스 또 왔어요. 짜잔! 아이폰입니다. 이거 회사에서 핸드폰을 지원해주거든요. 아이폰 13 프로 맥스로 했습니다. <laughs> 이거랑 함께 Charging 할 수 있는 이것도 주셨고, 오, 케이스도 주네요.
음, 케이스도 주네요.
센스 있는데?
안녕.
엄청 떨린다.
아,
우리 이렇게 같이 출근하는 거 처음이다, 그쵸?
네. 처음이에요, 처음.
네.
안녕. 잘 보내.
아싸, 배고프지, 오빠?
배고프다.
그치? 내가 다 우리 회사에 있는 거 다 챙겨왔어. 이거는 그냥 초코? 아, 초코 아니고 그냥 쿠키?
건포도.
응, 이거는 미니 카인드바?
건포도 쿠키.
저 맛있는 거야.
미니타임. 맛있네.
아, healthy한 거는 됐고. 초콜릿 브라우니.
오.
오빠 초코만 갖다 달라 그래서.
짱.
이 정도인 것 같아. 전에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로펌을 다니기 시작한 지 약 한 달 정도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적응도 했고, 저희 로펌 프로그램 중에 저 같은 특허 대리인, or patent agent 친구들을 이제 로스쿨로 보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근데 로스쿨에 들어가려 그러면 빨리 해야 할 게 이제 LSAT 공부를 하는 건데, 고민을 조금 하다가 제가 30대 중반에 LSAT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마 저도 뭐 쉽지 않을 거 당연히 알고 있고, 그래도 제가 정말 하고 싶었던 분야, 그리고 한 달간 이 IP에 관련된 일을 시작했는데 하면 할수록 아, 이건 진짜 저의 천직이었다. 너무 잘 맞고 하루하루가 너무 재밌고 새로운 과학 기술에 대해서 배우는 것도 너무 재밌고, 그래서 이 일을 평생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조금 더 늦기 전에, 더 늦기 전에 제가 로스쿨을 들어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LSAT을 친다고 해서 바로 로스쿨을 이번 연도 2023년도 로스쿨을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요. 제가 봤을 때는 2024년도 9월 달을 목표로 LSAT과 어플리케이션을 준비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2022년도 8월 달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약 5개월에서 6개월 정도 LSAT 공부를 하고 2월 달에 시험을 한번 치고 4월 달이나 6월 달에 한번 치고 이렇게 두 번 LSAT 시험을 치고 10월 달에 Early Admission으로 이제 학교 원서 지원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제가 회사 일 그리고 뭐 유튜브 일도 하고요. 물론 남편이 많이 도와주지만 그리고 이제 LSAT 공부까지 그렇게 하는 30대 중반 여자가 되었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안녕!